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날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님을 의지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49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은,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예언과 영들 분별함이라는 부분으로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겠습니다. 이 둘째인 이 부분의 특별한 믿음의 능력에 관한 은사에서 세 번째로 이제 예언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언 부분들.
우리 토다의 삶에 여러분 조금 오타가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부분이 첫 번째가 믿음, 두 번째가 병고침, 세 번째가 능력 행함이었습니다. 오늘 부분이 네 번째 부분인데 그 부분이 예언입니다. 예언이라고 할 때 그 예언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걸쳐서 이미 행해졌거나 지금 행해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행해질 일에 대한 그것에 대해서 예언이라는 말을 합니다. 예언은 단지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예언이라 그러면 미래에 대해서 뭔가 예견하고 말하는 것을 생각하는데 그 의미만 갖고 있지 않고 예언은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그렇게 말하고 있죠. 바울보다 수세기 전에 예언자로 활동한 요엘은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성도들은 자신의 믿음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 믿음의 은사를 특별히 더 주십니다. 이 예언에 대한 견해는 학자 간 이견이 있으나 설교, 다양한 선교 활동의 가르침, 또 성도를 교훈하거나 격려하는 모든 활동을 폭넓게 우리가 예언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에는 그 부분들이 이러한 여러 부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예언에 대해서 올바로 아는 거 우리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 영들 분별함을 주셨습니다. 영들이라고 할 때 악한 영들을 뜻합니다. 분별이란 그 영이 하나님께로 나왔는지, 그 말씀이 참 예언자에 의해서 외쳐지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행위와 말이 사탄에 의해 주어지고 전해지는지를 구별하는 능력입니다. 성령과 악령의 역사는 비슷한 면이 있어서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당시에는 거짓 예언자가 많았습니다. 이 은사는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이 은사는 베드로나 바울과 같은 이들에게 주어졌던 것으로 사도행전 5장과 19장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능력에 관한 이 은사인 예언과 영들 분별함은 교회를 견고하게 하며 성도들을 옳은 길로 이끌어 줄 수 있고 또 교회를 안전하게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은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고 더욱 견고케 하시려고 각자에게 각양 은사를 주셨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잘 발견하고 겸손히 교회 내에서 서로 섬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성숙한 인격이 없으면 고린도 교회처럼 은사로 인해 분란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견고하게, 건강하게, 안전하게 세우기 위하여 이러한 은사를 준비하셔서 각자에게 나누어 주시고 그리고 그 은사대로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숙하거나 성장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사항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예언과 영들 분별함의 은사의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살폈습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하여 교회를 건강하고 견고하게 세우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건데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지 감사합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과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그 은사들을 활용하여 교회를 견고하고 든든히 세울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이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받아서 각자 하나님 앞에 어떤 은사가 있는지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교회를 위해 든든히 서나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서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각양 하나님이 주신 성령님이 주신 은사를 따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몸된 교회를 섬기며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